삼성유니씨앤씨영상편집노트북 NT960xgl-x72a로 영상 편집의 새로운 경험을 시작하세요. 이 노트북은 강력한 성능과 뛰어난 휴대성을 자랑하여 전문가부터 취미 영상 제작자까지 모두 만족시켜줍니다. 특히 지누스 베이직 메모리폼 토퍼는 편안한 수면 환경을 위해 설계된 제품으로 탁월한 쿠션감과 통기성을 갖추고 있어 피로를 덜어줍니다. 부드러운 메모리폼이 몸의 곡선을 자연스럽게 감싸주어 장시간 작업 후에도 피로감이 적고 쉽게 형태가 복원되어 오랜 사용에도 변형 걱정이 없습니다. 또한 간편한 세척과 유지관리로 위생적이며 어디서든 쉽게 휴대할 수 있어 영상 작업 후 휴식을 취하거나 잠자리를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품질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